새벽녘 어두운 공장 불빛, 잠에서 덜 깬 노동자들, 졸린 눈을 부비며 다가옵니다. 성구형, 기봉이형, 동현이 선전물을 쥐어주려 바삐 쫓아갑니다. 화창한 봄 일요일, 파란 작업복에 문규, 영생이 형, 생현이 형, 할매들의 손때 묻은 칼, 부러진 리어커, 녹슨 낫과 호미. 뚜닥뚜닥 쓱싹쓱싹 새 것이 됩니다. 또 어떤 새벽, 흙먼지를 뒤집어 쓴 농부의 트럭, 현수막이 가득합니다. 석원이, 용태, 래영이 좋은 자리 맡겠다며 바삐 달려갑니다. 그렇게 전남에서, 대구에서, 창원에서, 인천에서, 서울에서 전국 각지 거대 양당의 텃밭에서, 불모의 지역에서 진보정치 이십 년을 만들었습니다. 가능성 하나로 우직하게 걸어온 그 길, 여기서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한 걸음 더 내디딥시다. 새 길을 열듯 함께 걸어갑시다. 십이 년 의정활동 경험을 바탕으로 지역과 현장을 담은 국회, 저 이보라미가 만들겠습니다. 함께 해주십시오.